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입니다. 인천 계양구 이화동 258-1번지에 소재했습니다. 그 도앤도 분 중에서 원통? <laughs> 원형으로 되어 있는 통, 원통분을 소개합니다. 도앤도 분이 왜 좋냐 제가 물어봤지요. 왜 그 도앤도 공방의 대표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흙이 가장 좋아야 된다. 그 흙이 무슨 흙인데? 그랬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아, 항아리 만드는 산청토를 쓴다. 이렇게 전문 용어 막 나옵니다. 그래서 산청토 뭐래요? 그랬더니 아, 항아리는 옛부터 숨을 쉰다라고 알려져 있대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흙이 좋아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가마로 굽잖아요. 1284도로 굽는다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제 이 얘기는 사실은 안 하려고 했습니다. 광이 없기 때문에 정말 숨쉬는 항아리의 효과를 그대로 느낄 수 있다. 아이고 길다 길어. 자, 구독자님들 다육이 구매하셨어요? 제가 왜 도앤도분을 하루에도 올리잖아요. 거의 매일 올리잖아요. 왜요? 다육이는 좋다 좋다. 화분은요 왜 내 맘에 드는 걸로 하는가요? 나 그게 궁금해. 다육이가 좋은 화분, 좋은 집을 찾아주기 바랍니다. 자, 다육이 구매했어요. 아이고 세상에, 화분 샀어요? 흙도 샀어요? 왜? 자, 이화랜드에서 구매하시면 자, 6만원 이상 구매하면 쑥쑥이 2kg, 판매는 5,000원에 하지만 공짜로 드립니다. 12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쑥쑥이 5kg 만원에 판매하지만 공짜로 드립니다. 자, 24만원으로 샀다고요? 그러면 쑥쑥이 10kg짜리 택배비는 제가 물고 택배 보내드립니다. 지렁이 응가토가 들어간 친환경 배양토를 베이스로 하고 살균, 살충, 질석까지 넣었지만 제가 요 근간에 구독자님의 소리를 듣습니다. 뭐라고? 야, 무름이 오는데 어떻게 할 수 없어? 제가 무름약을 어디다 넣었어요? 흙에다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흙을 화분 구매 시 공짜로 드립니다. 자, 원통이라고 하면 원형통. <laughs> 아이고, 줄이니까 웃긴다, 그죠? 요런 짜자자 원통 맞죠? 자, 오늘 제가 요 사실은 작은 분은 제가 분갈이를 잘 못해요. 손이 커서. 그러나 구독자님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해요? 준비했습니다. 자, 도앤도 원형 1번입니다. 그냥 도앤도 1번이라고 하세요. 1번부터 몇 번까지예요? 10 몇 번까지는 전부 다 도앤도 원통이기 때문입니다. 자, 도앤도 1번입니다. 자, 10.5cm, 아유, 10.5cm나 되네. 그죠? 그리고 높이도 10cm. 맞죠? 자, 저는 외경을 잽니다. 외경을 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도앤도 원형 1호 1번, 원형 1번입니다. 자, 이런 세 가지의 톤이 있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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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요렇게 골라가요. 자, 만약에 하나는 9,000원이요. 7개면 63,000원입니다. 7개 하시면 골고루 섞어가고, 아, 나는 유난히 거품이 좋다, 나는 유난히 정형적인 야가 좋다, 나는 유난히 야가 좋다 그러시면 구독자님들이 1번, 2번, 3번 디자인으로 고르실 수 있습니다. 모든 도앤도의 분은 이렇게 세 가지 소성을 합니다. 자, 그렇죠. 자, 도앤도 원형 2번. 아, 입구는 조금 커졌네. 그죠? 조금 커졌어. 자, 아까 10cm였고 지금은 11.5cm 정도 됩니다. 높이가 훅 커졌죠? 13cm 정도 되죠? 자, 그러면 좋은 점이 우리가 단이라고 하죠. 이렇게 높낮이에 단을 하지 않아도, 자, 정면에서 보니 아이고, 지대로 단이 됐어요. <laughs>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원형 2번입니다. 11 곱하기 13, 하나는 12,000원이요. 5개 60,000원입니다. 짜자자자잔 짠짠. 이야, 이렇게 통풍구가 있고 이렇게 배수 구멍이 확실히 있습니다. 자, 도앤도 원형 2번입니다. 자, 도앤도 원형 3번. 아, 키가 더 커졌어요. 자, 제가 정확한 위치에서 1층, 2층, 3층. 자, 어떻게 이쁘요? 11cm요. 11.5 정도 되지만 11cm. 아, 16cm. 자, 그래서 제가 도앤도는 정말 마음에 드는 게 가장 낮은 아이가 10cm, 두 번째 높은 아이가 13cm, 세 번째 높은 아이는 16cm. 그 다음에 이제 길어지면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도앤도 원형 3번. 원형 원통인데 원형이라고 하셔요. 통이 너무 강해서 <laughs> 목소리도 강한데 통 그러니까, 그죠? 자, 도앤도 원형 3번입니다. 11 곱하기 16, 하나에 18,000원, 3개 72,000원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괜찮죠? 심어놓고 보니, 자, 심은 아이요? 어이구 세상에. 자, 심은 아이 갑니다. 심은 아이 갑니다. 심은하 아니고 심은 아이. <laughs> 자, 아이고 세상에 멋지죠? 자, 그리고 자, 하나 더 가고, 심은 아이 한 번 더 볼게요. 도앤도 원형 4번.
도앤도 원형 4번 맞죠? 아까 3번, 2번보다 조금 달라요. 자, 2번하고 3번하고 비교하셔요. 자, 요렇게 12.5cm, 높이는 13cm 같습니다. 자, 두 개 같이 비교합니다. 원형 2번과 4번 맞죠? 자, 2번은 12,000원, 5개 60,000원. 도앤도 원형 4번은 15,000원, 4개는 60,000원. 크기가 다릅니다. 자, 2번과 4번 보셨어요. 자, 4번을 심어진 아이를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 이번에 제가 그 1분짜리 영상에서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네, 많이 구매하셨어요. 자, 이렇게 멋진 농분이면서 약간의 요 위에가 부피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약간 넓은 게 심었습니다. 자, 다 됐죠? 그 다음에 도앤도 원형 다 같죠? 그 다음에 5번하고 6번은 기가 막힙니다. <laughs> 도앤도 자, 원형 5번 갑니다. 제가 얘기했죠. 산청토가 좋은 이유는, 자, 지금부터 흙이 좋아요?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아, 흙이 좋아요? 산청토라서 좋습니다. 자, 가볍고 통풍이 왜 좋아요? 1284도에서 구웠습니다. 도앤도 광이 없기 때문에 <laughs> 숨구멍이 활짝 열렸습니다. 아이고 좋아라. 자, 도앤도 원형 5호. 자, 가장 많이 판매되는 16.5 곱하기 높이가 13.5 정도, 14 정도 되잖아요. 자, 지금 2만원, 하나 2만원, 6개 12만원. 왜 6개 12만원 묶었게요? <laughs> 쑥쑥이 5kg 드리려고. 네, 맞습니다. 자, 심어놓은 모습은 제가 이 2만원짜리하고 36,000원짜리를 단체로 영상을 다시 한 번 더 찍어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괜찮죠? 끝내줍니다. 다육이를 빛 보게 하는 아이들, 이런 거죠. 우리가 집이 들어가면 편안하잖아요. 휴식 공간이잖아요. 다육이도 똑같아요. 내가 이쁜 거 사지 마시고요. 다육이한테 통풍 잘 되고 배수 잘 되고 3년 후에 뽑아 봤었을 때 여기 벽에 뿌리가 붙어 있어야 좋은 흙이에요. 공기가 통한다는 뜻이죠. 네. 자, 그 다음에 도앤도 원형 6번. 자, 5번과 6번의 차이점이요, 약간 큽니다. 자, 도앤도 원형 6번. 어휴, 호자 썼다, 번자 썼다. 6호. 자, 어떻게 20cm 되나요? 20cm. 가성비 진짜 좋아요. 자, 요렇게, 16.5, 17 다 되죠? 자, 요렇게 세 가지 무늬가 나옵니다. 기본, 그 다음에 거품, 그 다음에 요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도앤도 1번부터 6번까지 원형을 갖고 지금 잠시 도앤도 2번, 저기 5번과 6번을 식재되어 있는 모습 잠시 보고 가겠어요.
도앤도 원형 5호분, 예, 16.5 곱하기 13.5, 하나 2만원, 6개 12만원. 자, 괜찮았어요? 심은 모습 3개씩 가겠어요. 자, 그 다음에 괜찮았어요? 심은 모습? 아이고, 창 혹은 국민이, 에케베리아 모두 다 숨쉬는 항아리 공법, 산청토를 이용해서 1284도의 군, 그리고 무광이 나이 <laughs> 예, 세 가지만 집중해서 가장 좋은 다육이를 편안하고 숨쉬는 다육이를 만들어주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금땡이, 금땡이. <laughs> 자, 금이라우. 자, 구독자님들 금 구매 많이 하잖아요. 어디다 심어요? 아, 흙이요? 아이고, 쑥쑥이하고 창흙이 세상에 그렇게 많이 판매될 수 없습니다. 금을 많이 구매하시기 때문에, 자, 쑥쑥이에 창흙, 쑥쑥이 10kg에 창흙 2봉지 정도 섞으시면 금을 심는데 최고로 좋은 흙이 됩니다. 자, 어디에다 심어요? 도앤도 원통, 5호분에다 식재해서 이렇게 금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쭉 키워보시길 바래요. 네, 도앤도 원형 6번입니다. 자, 20 곱하기 16.5, 하나는 36,000원입니다. 자, 그 산청토를 이용해서 1284도에 구워서 항아리 숨쉬는 공법으로 가장 다육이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집이다, 그 말이고, 자, 무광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숨통이 좀 트인다, 그 말이죠. 자, 도앤도 원형 6호이고 하나 36,000원, 4개 하시면 144,000원이요. 괜찮았죠? 심는 모습. 자, 그 다음에, 자, 요 아이. 아이고, 세상. 자, 멋있다. 자, 아시죠? 우리 블랙마디바 얼마예요? 현재 저희가 2두짜리는 30만원대 판매합니다. 고급져 보이고 이렇게 비싼 아이들, <clears throat> 금다육은 물론이고 <clears throat> 도앤도분에 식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구독자님, 도앤도 원형분 6호 보셨죠? 예, 도앤도 원통 6호 보셨습니다. 자, 20cm 맞지요? 그리고 높이는 16.5cm. 하나는 36,000원, 4개 하니까 144,000원 맞습니다. 자, 그러면 6호, 7호, 8호를 딴딴딴딴딴딴딴딴딴. 괜찮았어요? 자, 입구는 거의 비슷합니다. 자, 도앤도 원통, 자, 7호 맞지요? 20cm, 그리고 높이가 23cm 맞지요? 아이고, 자, 6호까지는 세 가지 색상을 고를 수 있고 7호나 8호는 거품만 있어요. 제가 워낙 거품을 좋아해서 제가 거품만 발주를 넣어서 거품만 <laughs> 받았어요. 저희 매장에서는 거품이 가장 많이 나갑니다. 거품, 그리고 자, 5만원짜리는 이렇게 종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예, 전형적인 도앤도 문양이고 여기는 이제 거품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요 문양이 살짝 섞여 있죠. 자, 도앤도 원형 7호 20cm 곱하기 높이는 23cm, 하나 5만원, 두 개 하시면 7만원. 자, 그 다음에 도앤도 원형, 아이고 얘는 입구가 살짝 커요. 22cm 됐지요? 33cm. 아이고 제가 30cm 자잖아요. 자, 30, 여기까지 3cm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앤도 원형 8호는 75,000원, 그리고 두 개 하시면 15만원. 짜자잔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이게 조금 작다 그러시면 78번이 있어요. 도앤도 원통 78번. 예, 22 곱하기 31, 키는 살짝 작을 수 있으나 여기가 22예요. 가격은 9만원. 자, 이렇게 종류별로 있고, 그리고 <laughs> 오늘의 하이라이트, 자, 영웅신이 들어왔습니다. 자, 요 화분은 현재 도앤도 공방에서 나오는 분 중에 가장 크고 가장 크고 가장 크고 가장 비쌉니다. <laughs> 자, 48 곱하기 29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48, 약 50 정도 되고, 높이는 50입니다. 29, 29. 가격은 50만원. 가장 큰, 어머 얘 어디 갔대? 도앤도 특대 1번. <laughs> 이게 어디, 자, 특대 1번 맞죠? 도앤도 특대 1번입니다. 주문은 저희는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간혹. 왜냐면 이렇게 큰 사이즈는 구매하기 어렵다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자, 특대 2번은 여기가 41일. 여기서 여기까지 41, 높이는 35인데 특대 1번과 특대 2번의 모양은 살짝 다릅니다. 특대 1번 낮지요? 넓습니다. 특대 2번. 자, 얘는 특대 1번, 2번은, 특대 1번은 얘만 있고요. 특대 2번은 얘와 거품이 있습니다. 자, 특대 2번, 그 다음에 특대 3번. <laughs> 자, 40 곱하기 46. 예, 맞아요. 가격은 50만원입니다. 자, 특대 2번과 3번. 자, 특대 1번부터 1, 2, 3번 보시게요. 자, 요쪽에 1번, 2번, 3번. 높이가 살짝 다르고 입구 크기가 살짝 다릅니다. 문양은 제가 전형적인 도앤도분과 거품형 모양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앤도 기가 막힌 원통형 원형 1번부터 지금까지 쭉 구경했고 식재되어 있는 모습도 봤습니다. 쑥쑥이 공짜 주는 거예요. 진짜 좋은 소문만 듣고도 줄 서서 구매하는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네, 장안의 화제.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는 쑥쑥이를 이렇게 만듭니다. 비법 공개합니다. 아, 구독자님들이 혹시 쑥쑥이를 배송받아서 이미 소문 많이 내셨죠? 어머, 야, 쑥쑥이가 제일 좋아 써본게. <laughs> 이렇게 모든 재료를 이렇게 공개 다 하고, 배송 받으시는 분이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사용 후에 남은 분갈이 흙을 보관하는 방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다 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추가적으로 질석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살균과 살충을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지렁이 응가토를 섞은 친환경 배양토, 실내 텃밭 분갈이용이라고 써있지만 지렁이 응가 <laughs> 아, 예, 맞아요. 저희는 대량 폼 안 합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30리터짜리를, 그런데 실제로 지금 현재 양이 많아 보이긴 하죠. 이 배양토는 약 20%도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의 10가지의 재료를 전부 다 둥둥둥둥. 자, 소림마사, 경석, 동생사, 녹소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 끝! 더 있어요? 예, 살균과 살충을 같이 넣어서 어떻게 만들어요? 아유, 비벼 비벼 만듭니다. 예, 맞아요. 초창기에 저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제가? 에이, 김장 비닐에 비볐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기계화가 돼서 비벼주는 건 기계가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로록 돌려서 쑥쑥이를 만듭니다. 네, 구독자님들, 이제 오늘은 맞아요. 쑥쑥이에 필요한 것들이라면 금종자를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다남다육 쑥쑥이는 다 소문 들어서 알지요? 예, 2kg 5,000원, 그 다음에 10kg짜리는 20,000원에 할인합니다. 그리고 창흙, 오늘 비법, 공개할 비법입니다. 창흙은 사실 제가 절대 공개하고 싶지 않아요. 좋다고 써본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아이 어떻게 만들었냐고. 그리고 창흙은 쑥쑥이야 섞어서 쓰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매혹에 창 심을 때 배합상토 2kg짜리 한 봉지에 3분의 1만 넣어라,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예, 칼슘, 아유 그럼 다육이 <laughs> 칼슘도 먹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다육이의 비타민을 소개하려 합니다. 1kg짜리 4,000원. 얘는 석화를 우리 굴 석화를 갈아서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 겁니다. 자, 창흙은 1kg에 5,000원. 네, 맞아요. 칼슘이 1kg에 4,000원. 매나 똑같아요. 창흙은 어떻게 만드냐면 가장 이제 그 제 다육 그 키핑장에 가면 산야초가 가장 좋아. 산야초에 여러 가지 동생사, 그 다음에 소립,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넣어서 비벼서 만들어서 나오는 아이가 바로 창흑이에요. 왜냐면 창흑은 제가 그 나머지는 전부 공개할 수 없어요. 이 써본 사람들이 야, 그거 창흑 넣어야지, 물만 갖고 못 살아. 이렇게 하는 게 창흑입니다. 창흑 비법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창흑 1kg는 5,000원. 자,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금이에요. 얘가 그 마리아 금인데, 대부분의 금을 우리가 구경 가면 어머, 복토가 왜 이걸 쓰냐면, 복토를 이 그 황토볼은 다육이를 살아 숨쉬게 한다고 합니다. 물론 소립이나 중립도 좋지만, 그래서 다육이볼. 자, 다육이볼이요? 소자는 왜 써요? 이렇게 삽목판에 뿌리를 내릴 때 뿌리가 가장 잘 내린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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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흙에다 놓으면 뿌리를 빨리 못 내려요. 뿌리를 빨리 못 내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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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를 빨리 못 내려. 그래서 이 정도의 뿌리가 났을 때 흙에다 비로소 심는다. 그래서 황토볼, 다육이 볼 소자는 2kg요. 7,000원. 그 다음에 중짜는 어디다 쓰냐? 중짜는 어디다 쓰냐? 그죠? 바뀌었네, 스티커가. 그죠? 중짜는 어디다 쓰냐? 그러면, 자, 이 중짜는 대부분이 금다육이나 혹은 조금 비쌌던 고급 창에 위에다가 복토를, 소립이나 중립보다 왜 복토를 이 다육이 볼을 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살아 숨쉬는 공기가 잘 통하는 역할을 한다 해서 이 다육이 볼을 복토로 씁니다. 그리고 안 쓰는, 그렇죠. 소립 중립 대신에 쓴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육이 볼 소자 7,000원 2kg, 다육이 볼 중자 2kg 7,000원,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눈매가 매서우신 분들은 한 가지 추가적으로, 어머 이거 뭐냐? 아, 그래요, 이거 뭐요? <laughs> 자, 구매하고 싶어도 하기 어려웠던 제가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곡곡 다 뒤져서 찾았어요. 제가 이름하여 다육비타민이라고 했습니다. 5개월에서 6개월 갑니다. 물 줄 때마다 내려갑니다. 우리가 물 먹고 비타민제 막 먹고 칼슘제 먹듯이 다육비타민 200g은, 아니 300g에 5,000원이죠. 그 다음에 700g. 오우, 그죠. 두 개 사느니 차라리 이거 사면 100g이 많네. 700g에 예, 10,000원. 자, 이렇게 해서 그 금다육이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물론 금이 아니어도 매옥의 창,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그 다음에 삽목판도 필요하고만 잠시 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가려고 해요. 여태까지 검정색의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국민이를 심었다면 이렇게 색깔이 다른 아이는 금을 심을 때 쭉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금은 <laughs> 여기다 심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4호짜리 달라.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이렇게 판매 가격은 그냥 심부름만 한다는 뜻이에요. 4호짜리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5호짜리 16.5 곱하기 16.5는 24,000원. 자, 여기까지는 10개씩 구매합니다. 크기는 이렇게. 자, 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 보이죠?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커진 6호짜리는 18.5 곱하기 18.5는 가격대도 그렇지만 5개씩만 판매해요. 한 개 말고, 예. 하나에 3,400원이에요. 그래서 5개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17,000원. 사실 제가 그랬거든요. 어디 가서도 구매하기 어려운 아이들을 손쉽게 유튜브 다남다육 채널을 통해서, 아유 그래, 다남다육 가면은 내가 필요한 거 다 있어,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7호. 요 7호는 상당히 커요. 21.5 곱하기 21.5, 5개 2만원. 하나에 4,000원씩이에요. 5개 2만원. 이렇게 해서 제가 <clears throat> 금은 저도 앞으로는 이 칼라 풀분에 심으려고 하고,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보았던 검정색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일반적인 국민다육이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요. 삽목판. 삽목판이요? 어머 세상에. 좋아요. 어떻게 해요? 이런 용도로도 쓰고 이렇게, 예, 이런 용도로도 씁니다. 그래서 삽목판 52 곱하기 37.5는 4,000원. 예, 이렇게 해서 삽목판이나 흙이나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가죠. 깔망이 갑니다. 저희가 선물 주는 거는 댓글 안 하셔도 감사하다고 안 해도 필요한 건, 그 외에 필요한 거는 선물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창흑에 대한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아유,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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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예, 쑥쑥이도 그렇게 좋대더니 창흑도 소문났어. 이렇게 좋대네. 창흑을 섞어서 쓰면 다육이가 얼마나 잎장이 두껍고 튼튼하고, 잔병치레라는 게 여름에 더워서 깍지 덜 생기고 면역이 약해지면 병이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창흑의 비법을 공개하면서 구독자님이 금 혹은 다육생활에 필요한 아이들을 조금씩 저희가 소품 소개해드렸습니다.